아니, 이걸 나중에 모양 잡으면 여보 모양에 맞춰서 또 해야 되는데 그냥 모양을 잡고. 왜냐면 얘를 펴야 될지 접어야 될지 모르는 상태잖아. 계속 다 이렇게 둬? 끝에는?
어, 이렇게 안, 안쪽으로 말리는 거지.
뭐가?
얘가 바닥재들이. 카라반을 이쪽에 대고 이렇게 치면 음, 그래, 확실히 명당, 명당이다.
아, 이렇게 개별 샤워실이 있구나. 화장실도 어휴, 깨끗하네요, 사장님. 관리가 잘 됐네요, 사장님. 저희 만약에 하면 저쪽에다가 자리를 잡으려고 하거든요. 여기 view가 예쁘네요. 이렇게. 어마어마하죠? 이사 온 거 아닙니다. <laughs> 저 이거 장박 세팅하려고 이것저것 가져왔더니 이렇게 짐이.
자, 봅시다. 일단은 빼돌한데.
저희 남편 각도에 예민한 거 아시죠? 지금 각도 잡고 있습니다. 수평이라.
오, 한중앙이야. 봐, 이거 한중앙이잖아. 다, 둘 다. 근데 이렇게 보면 뒤에가 더 낮아 보여.
응. 내가 안에 들어가서 볼게. 여기가 낫다고.
어.
응. 안에서 볼게.
그러니까 어, 물을 고여봐, 싱크대나 어디다.
지금 물이 고여 있어. 오, 여보, 수평인 것 같아.
수평 같아?
응.
그럼 이건 착시야?
왜냐면 여기 화장실 문이 한쪽으로 치우치잖아. 서, 중간에.
어, 얘도 그러네. 안녕하세요, 문다다 캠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이삿날인지 장박날인지 모를, 예, 또 뭐 큰 또 뭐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사 같아.
이번 주도, 이번 주도 다 쉬었네요.
집에 짐보다 더 많은 것 같아.
여기는 경기도 이천에 있는 한 캠핑장이고요.
응.
어, 이제 장박을 고려하시는 분들, 저희가 그래서 일부러 한 주, 두 주 정도 일찍 장박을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장, 장박을 고려하시는 분들, 또 이제 세팅하시는 분들 참고하시라고.
아, 그래? 몰랐네.
예, 저희가 뭐 이렇게 장박에 대해서 가르쳐드리고 뭐 그럴 만한 <laughs> 상황은 아니고요. 입장은 아니고요. 그냥, 예, 참고하시라고.
실패하는 걸 참고하라고? 아니, 저희도 바닥 공사는 처음 해서 유튜브랑 뭐 블로그 글 이것저것 읽어보고 또 사왔어요. 그래서 지금 수평을 맞췄으니까 의견이 다른데 이 텐트를 먼저 칠 거냐 바닥을 먼저 깔 거냐, 뭐부터 해?
이제 그거지.
텐트부터 쳐?
기본적인 바닥을 먼저 치지.
그래? 그러면 그 바닥 위로 신발 신고 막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하는 거지.
그렇게 해? 아, 그러면 일단 짐을 한번 빼고,
아니, 이만큼만 하는 거지. 우리 저기 들어오는 만큼만.
그러니까 우리, 우리 게 어느 정도 나오는지 모르잖아요, 이거.
공간이? 뭐 한 이 정도 나오지.
응, 그 막, 그것보다 더 길면?
그러면은 설이 그거
아니, 어차피 크게 더 크게 한 다음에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벽을 이렇게 붙인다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람이 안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더 크게 한다는 건데 그 큰 게 이만큼이면 큰 거 맞아?
그래, 일단 그러면 텐트부터 치고 그 공간이 되니까 안에 들어가서 바닥에 자.
텐트 치고 바닥을 그 안에서, 예, 깔겠습니다.
어. 원래 공식적으로 레일에 뿌리는 그 윤활유가 있는데 그거 우리는 없으니까 그냥 굴러다니는 더블유디로 뿌려서 예, 텐트를 넣으면 아무래도 텐트가 잘 치실 때 좀 잘 들어갑니다.
어. 어. 어, 항상 저걸로 하고 있지.
아우, 힘들어.
벌써 힘들면 어떡해?
팔이 아프네. 자, 텐트를 쳐.
하고. 어, 내 생각에는 우-, 이게 우리가 엄청 길었는데 얘네 다 빼야 될걸?
그래서 일부러 이쪽에 놓은 거야. 내가 처음에 집 놓을 때 여기까지 빼면 돼.
어, 잘했네. 조금만 빼면 되게. 일단 텐트를 먼저 치겠습니다.
자, 어?
혼자 할 수 있지?
내가 왜?
<laughs>
아, 오랜만이네.
와, 잘 있었니?
저희가 작년에 중고로 구입했던 거의 뭐 카라반 장박계의 교과서라고 할 수 있지. 얘는 캄파 오백입니다.
<laughs>
한겨울 말고 가을에 장박하니까 좀 칠 때 안 춥네.
응. 어, 안 춥다. 응.
그나마 어, 좀 낫네.
저희가 작년에는 일월, 이월에 했나? 일월, 이월에 했어.
그치, 또 장박지를 옮겼었잖아.
어. 어, 일월 한 달, 이월 한 달 해가지고 너무 추웠어.
어, 충, 어, 서해 가고 충주 가고 말하다 보니까 어, 확실히 무겁다.
무겁다.
커.
무거워.
어, 크고 약간 확실히 볼륨감이 있네. 자, 밀고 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 번씩이야. 자, 이 밑에 있는 애들이 안 오니까 안 오지, 무게가. 이만큼 와야지, 얘네도. 한참 와야 돼. 이나, 일단 여기다 이니가 바람 넣어. 마무리 바람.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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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서라, 서라, 서라 그러면서. 오, 펴졌다. 펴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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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나.
헤어졌다.
와, 완성! 자, 여기 잡어. 무너진다. 잡어, 여기 잡어, 여기, 여기, 여기 잡어. 야, 이야, 이야, 이야.
일로 와. 자, 각자 나이 곱하기 오씩 해.
다 같이 살 집이니까 다 같이 <laughs> 지어.
오, 바람 빵빵해진다.
저는 그동안 스커트를, 스커트를 끼우겠습니다. 그 땡겨!
아늑하지, 나. 그래, 그거야. 그거 하려고 그러는 거야. 엄마 아빠 아늑하게 하려고 하는 거야. 군아, 이제 안 들어가지?
오, 빵빵해.
어.
저는 사실 이 바닥공사 별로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어차피 데크 위에니까 아늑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바닥공사 하고 나면은 막 결로 이런 거 엄청 신경 쓰이잖아요. 하지만 요번에는 해보기로. 일단 요거를 좀 고정을 먼저 해야지, 여보. 아니면은 밑에 그냥 해?
바닥을 먼저 하고 고정 나중에 해야 돼.
그럴까?
다 잡고 나서 해야 돼. 바닥 고정. 뭐야, 일단 일 번은
응, 비닐. 첫 번째 작업은 이거 비닐 깔 거예요. 김장 비닐 두꺼운 걸로 샀는데 삼 미터, 오 미터인가? 아, 삼 점 육 미터, 오 미터. 잡아주세요.
한 겹으로 까는 거야?
어. 두껍다. 진짜 두껍다.
없네.
응. 오.
근데 팬히터 틀면 결로 안 생긴대.
아, 그래?
워낙 건조해서.
응.
왜?
그러자고 했던 거야?
아니?
그러면 얘는 따로 있는 거야, 이렇게?
응.
그럼 일로 고양이는 어떡해?
잘 막아야지.
응? 얘가 아무 기능을 못 하는데 못질할 거야, 그러면?
어, 밑에 박아야지, 바퀴.
아, 그럼 밑에 먼저 박아야겠네, 얘를.
왜?
그래야 얘를 고정하고 하는 거 아니야? 얘를 다 한 다음에 못질할 거야?
어.
다음은 방수포인데 저희가 십 년 동안 쓴 버려도 되는 방수포를 갖고 왔습니다.
어, 이거는 오래 쓰고 버려야지. 오, 맞네.
어, 맞네.
이렇게 하자, 이렇게. 어.
사실 새 것도 하나 사오긴 했거든요. 근데 이거 쓰면 될 것 같아.
그것도 깔어. 그것도 깔면 돼.
아, 두 개 깔아?
어.
방수포 하나만 깔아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사온 거 이미 뜯은 게 있어서 이것도 그냥 하나 더 깔게요. 하나만 깔아도 상관없다고 그러던데. <laughs> 아니, 이걸 나중에 모양 잡으면 여보 모양에 맞춰서 또 해야 되는데 그냥 모양을 자꾸, 왜냐면 얘를 펴야 될지 접어야 될지 모르는 상태잖아. 계속 다 이렇게 둬? 끝에는?
어, 이렇게 안, 안쪽으로 말리는 거지.
뭐가?
얘가, 바닥재들이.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잡았는데 만약에 더 뒤로 가면은 이만큼 뜨잖아. 그건 상관없어? 아예 딱 붙이려고 했던 거 아니야? 얘 이거랑 스커트랑?
아닌데?
그럼 상관없다는 거지?
응.
그럼 접어.
해, 일단.
엄청 큰데? 오, 오, 메이커 느낌. 다음, 이게 이제 은박 발포지. 저희는 삼 티짜리를 샀는데 보통은 십 티짜리를 많이 사서 쓰셔요. 십 티, 십삼 티 이런 걸 두께를.
이거를 산 이유가 있어요. 삼 티짜리를. 로켓 배송 가능한 제품이 삼 티밖에 없었습니다. 대신에 그거 있어. 이 은박을 밑으로 깔면 밑에 냉기를 차단하고 위로 올라가게 깔면은 위에 열기를 유지시켜 준다고 했는데 이게 저희 이 면적의 세, 두 배거든요. 그러니까 반을 접어서 위아래로 쓸 수 있는 거지. 깔아보자. 갔다가 와.
뭘 갖다가 와.
반 접어서 다시 오면 돼.
이거 사면 되지.
응. 옳지, 잘한다. 굴려.
그렇지.
어, 여기 이렇게 됐...
어, 뭔가 짐이 줄어들, 줄어들어가고 있어. 식사를 시켜야겠다.
어, 시키자, 뭐.
다인이 짜면 곱빼기, 형아 짜면 곱빼기, 문주 짬뽕. 잘했어.
이제 비닐포 깔고 방수포 깔고 그 다음에 이 은박 단열 매트까지 삼 층 깔았어요.
일단 여기 대기, 대기하고 이거.
남편이 맨 처음에 얘기했던 건 여기에다가 집에서 안 쓰는 이불들을 깔자. 그러고 끝내자였어. 그치 여보?
음.
원래는 이제 여기까지 삼 단 하고 그 위에 발포 매트랑 러그 같은 거 까시거든요. 근데 그 두 개가 너무 비싸더라고, 러그가. 그래서 저희는 발포 매트 겸 러그로 쓸 수 있는 걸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 롤 매트거든요. 이거 깔면 끝이에요.
공 갖고 놀 데가 어딨어요, 지금.
어, 된 거야, 여보.
그래, 근데 이 위에 약간 포근하고 폭신한 게 있어야지.
이거 푹신해.
아니, 포근한 거 말이야. 약간 땀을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저게 있어야지.
저는 사실 러그를 깔면 그 러그 관리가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그냥 막 물걸레로 닦을 수 있는 게 좋았거든요. 그래도 폭신한 게, 폭신한 게 있었으면 좋겠다
자,
하는 아빠의 의견을 반영해서 집에서 안 쓰는 러그를 하나 갖고 왔습니다.
또 이거 신발 뭐 있네, 이거.
그래서 어쨌든 여기 신발 신고 들어, 저 앞에까지는 들어올 거 아니에요. 이거 코일 매트 아시죠? 먼지 잡아두는 거. 그래서 신발 있는 데는 이거. 됐어!
음, 잘했어.
된 거야. 마무리만 하면 돼. 됐습니다. 바닥 공사 끝. <laughs> 아, 이거 해야지.
뭐요?
여보 못 박는다며 이거. 고양이 못 들어오게.
아니, 그러니까 이게 텐트를 다 하는 거는 해야지, 이따가.
음. 엄청 푹신하지?
자, 이제 그러면 바깥면을 고정을 해볼까? 얘가 뭐랑 걸려야 되는데, 뭐랑 걸릴, 걸릴 게 뭐랑 걸려있지? 비누로 걸었나?
아니, 이거 오징어로 그렇지.
음, 기준이야 얘가.
응.
됐고, 더 오징어 팩이 없었나?
어디로 나?
식구들이 넓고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끔.
다른 집들 보니까 이렇게 놓더라고요. 응. 나중에 또 바꾸면 되니까. 저희 이 테이블은 재작년 장박 때부터 날라가가지고 버리자 했던 건데 계속 쓰고 있습니다. 계속 써야지. 의자도 바꿔야 되는데 <laughs> 그러고 보면 좌식 안 하고 이렇게 할 거야? 음. 테이블은 못 샀지만 테이블 보는 샀어요. 오, 괜찮네. 테이블 산 거 같지? 그냥 물티슈로 싹 닦으면 돼. 방수야. 어, 냄새 좋아. 일단 먹고, 먹고 할게요.
어, 탕수육?
아, 이 배달이 와서 너무 좋다. 이 테이블보랑 이 롤매트 하길 너무 잘했어요. 지금 짜장면 한번 먹었는데 엄청 흘렸거든요. 이렇게 닦으면 되니까 닦으면 지워지죠. 캠핑장 가는 길이 이게 공사 중이라 오프로드입니다. 십이월에 끝난다 했으니까 나갈 때는 잘 갈 수 있겠지. 지나갈게요. 와, 이 길을 어떻게 카라반 끌고 왔다, 여보.
음.
어.
천천히.
기어가듯이. 와, 이런 포크레인 좋아하는 애기들은 여기 오면 신나겠네. <laughs> 어렸을 때 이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
긍정적이야. 긍정적이야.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내려오면 이렇게 큰 마트도 있어요. 저희는 지금 오징어 팩이 부족해서 그걸 좀 사러 왔거든요. 이, 있으려나? 와, 되게 크다. 오, 엄청 큰 다이소였어.
어, 근데
응, 있겠다.
팩은 안 보이는데?
오징어 팩을 사고 싶었는데 없어서 일단 이거를 구입해 볼게요. 오, 이거 장작 십 킬로그램에 육천구백 원밖에 안 해요. 좋다. 여기서 장바 갖고 가면 되겠다.
어, 괜찮지?
응. 다시 캠핑장으로 도착. 이 앞에선 낚시도 할 수 있대요. 진짜 잡힌대요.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뭐가 많이 잡힌다고 합니다. 낚시할 수 있는 곳. 저 위로도 다 사이트예요.
신발장. 저는 이 장박할 때 외투들 여기저기 막 갖다 놓는 거 너무 지저분한 것 같아가지고 저렴한 행거를 샀어요. 딱 문 옆에 둬서 나갔다 오면 옷을 여기다 걸어 놓을 수 있게 하려고요. 신발들도 작네? 여기다가 올려놓으면 못 오겠죠? 고양이들 자꾸 신발 위에 올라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겨울 하면 또 난방기구의 또 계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삼 대 우리 난방기구입니다. 여러분 뭐 다 너무 잘 아시는 그런 제품일 텐데요. 일 번, 이 번, 삼 번입니다. 일 번은 여러분 이 파세코 가스히터 아시죠? 이거는 주 연료를 엘피지로 쓰는, 예, 파세코 가스히터고요. 이 번은 뭐 너무나도 유명한 파세코 등유난로 캠프 이십칠입니다. 제가, 제가 이거 산지 한 십 년 넘은 것 같은데 그때는 파세코 캠프 삼십이 없었어요. 이게 아마 이십칠이 제일 컸던 걸 거예요. 그래서 파세코 캠프 이십칠이고, 그리고 이번에 벌써 두 번째 사는 건데요. 첫 번째 샀던 신일 팬히터 천이백을 제가 쓰다가 한번 무슨 생각이었는지 팔았어요. 팔았는데 얘가 없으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동계는. 그래서 이번에 트레이더스에서 사십구만 팔천 원 주고 하나 샀습니다. 물론 이 커버는 다 따로 샀고요. 그래서 커버 한 이만 원 할걸?
커버 얼마인데?
얘를 언박싱하는 그런 시간과 일 번, 이 번, 삼 번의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세코 가스히터. 어, 아시면 너무 가볍고 또 되게 저렴해요. 인터넷 제가 저도 중고로 샀는데 중고로 한 십만 원, 십이만 원 정도면 구할 수 있거든요. 일단은 장점은 효율이 굉장히 빠르고 이 복사열이 엄청나거든요. 그리고 이 위에다가 팬 같은 거 올려서 요리도 해 먹을 수 있고 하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단점은 엘피지를 너무 많이 먹어요, 가스를. 거의 뭐 비상용으로 갖고 있는 그런 개념이지 얘를 주 난방기구로 사용하진 않습니다. 엘피지를 써보니까 어, 십 킬로그램짜리 한 통도 금방 쓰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 베스트셀러죠. 파세코 캠프 이십칠입니다. 주 연료는 등유, 심지 방식으로 불을 붙이는 거 아시잖아요. 그런데 얘가 이제 뭐 그 일산화탄소 감지하는 기능도 있고 또 건전지 넣어서 불을 이게 붙일 수 있는 기능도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하도 오래돼서 그런 것들이 기능이 다 고장났습니다. 고장났고 그냥 심지를 적셔서 심지에 불을 붙이는 방식으로 쓰고 있는데, 어, 장점은 뭐 너무 잘 아시다시피 가장 메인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또 이 위에다가 뭐 물을 끓인다든가 아니면 뭐 고구마를 구워 먹는다든가 뭐 그런 간단한 요리도 가능하고, 또 사실 이렇게 심지를 많이 올려놓지 않으면 연비도 꽤 괜찮게 잘 나오는 편입니다. 근데 이제 단점은 일단은 크고, 두 번째 무겁고, 한 십 년 넘어가니까 좀 녹이 슬어요. 이렇게 위에 이런데. 물론 당연히 막 물이 떨어지고 했으니까 세월의 흔적이니까 그럴 수 있는데, 예, 조금 녹이 슬었다. 어, 그래도 아직도, 예, 현용으로 쓸 수 있을 만큼, 그리고 메인으로 쓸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좋은 가스 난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너무 인기템이죠. 신일 팬히터 천이백. 얘는 등유 연료를 쓰지만 전기가 있어야 되는, 예, 그런 시스템이에요. 전기 플러스 등유. 단점은 비싸다. 예전에 처음에 샀을 때 삼십만 원대에 샀었던 것 같은데 벌써 가격이 너무 많이 오르고 인기템이 돼서 사십구만 팔천 원, 거의 오십만 원 돈이 됐죠 지금. 또 뭐 따지자면, 어, 얘랑은 다르게 전기도 있어야 된다는 거, 예, 그것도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그러한 단점들을 다, 어, 상쇄시킬 만큼 열효율이 좋고 연비가 좋고, 어, 제품력 자체가 굉장히 뛰어나다. 간단하게 우리 겨울 난방기구 일 번, 이 번, 삼 번에 대해서 특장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뾰롱! 자, 여러분 드디어 신상, 저희
신상이야?
신일 팬히터 새로 샀으면 신상이지.
아, 우리 집 신상?
신일 팬히터 천이백, 천이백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아, 야, 아까 장단점을 말씀드렸는데 가격이 좀 비싸져서 그렇지. 거기다 이번에 특별히 제가 선택한 색상은 짠! 영롱하지? 자, 무광 블랙. 아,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색깔이랑, 왜냐면 얘의 그 기능과 이 효율을 알기 때문에. 어쨌든 얘는 이제 안 팔고, 예, 나중에 정 안 되면 집에서라도 쓰는 걸로 해서 오래오래 잘 써보겠습니다. 아, 커버 색깔 진짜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냥 국방색 아니야?
그러니까 이 매트 블랙 색깔에다가 얘의 조합인 거야. 진정한 남자의, 남자의 장비라고 할 수 있지. 아, 너무 좋습니다. 최근에 한 소비 중에 제일 잘한 거. 자, 씌워봅시다.
어? 이게 트는 게 아니라 씌우자고?
씌우고 스트레지.
아, 진짜?
어, 그렇게 쓰는 거야. 어. 자, 자.
이렇게 딱 놓고,
아, 진짜?
어, 어, 이렇게 쓰는 거야.
아, 얘를 열면 여는 거구나?
어. 쓸 때는 다 열어줘야 돼, 지퍼를.
음.
얘가 이동링. 이동링도 같이 주거든요, 가방 사면. 이제 같이 자석 여기 붙어.
그 뭔데?
얘를, 얘가 기름이 있는데 이동할 때 이렇게 돼 있으면 기름이 샌단 말이야.
어. 어.
밑에도 이동링 하나 있지. 없네?
뭔데?
얘는? 그래서 얘를 끼워줘야 이동할 때 그게 안 돼.
아.
아, 오랜만에 천이백. 기가 막힙니다.
음.
어, 그래서 이걸, 이걸 열어줘야 돼.
아. 뒤를 열어놓고.
그래서 이렇게, 어, 열어서 이걸 이렇게 말아서 안에 넣, 넣는다고 하던데, 이렇게.
음.
자, 기름을 넣어보겠습니다. 자, 기름은 구 리터가 들어갑니다. 근데 왜 천이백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 그래, 난 사이즈가 천이백인 줄 알았어.
어, 난 십이 리터라서 천이백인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다. 또 실내에서 에이에스도 잘 되고 해서 거의 영원히 쓴다고 봐야지. 영원히 쓸 거야. 집에서 쓸 거야. 오, 기름까지 넣어놓으니까 너무 좋네. 오, 실내온도 십구 도, 설정온도 이십이 도. 어, 좀 많이 달라졌다. 좀 조용해진 느낌 있네. 어우, 열량 봐. 열량. 앞에 있으면 뜨, 뜨거운 발 엄청 나와. 이런데 무슨 결로야, <laughs> 결로. 결로네.
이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 이걸 켜놨잖아요. 실내 온도가 몇인 줄 알아? 삼십사 점 이 도에 이십삼 퍼센트.
그래, 그럼 우리 내 작전은 성공했네.
지금 알도 안 틀었습니다.
겨울 캠핑은 덥다 소리 나올 때까지 저 캠핑하니까 엄청 더워하네.
지금 여기 엄청 더워.
그래? 잘 됐네.
반팔 입어도 될 것 같아.
그래, 원래 반팔 입고 지내는 거지, 겨울 캠핑.
가습기를 틀어야겠다, 일단.
가습기 틀어야지. 아우, 이 둘만 틀어놔도 정말 든든합니다.
어, 너무 뜨거워.
든든하지.
몇 도로 해놨어?
이십이 도 설정이야. 지금 십구 도래.
어, 진짜? 와, 너무 뜨거워. 못 있겠어. 손이 타들어갈 것 같아.
지금 가을이라 그렇지 한겨울이었다면 손이 꽁, 손발이 꽁꽁 언 상태에서.
와.